오늘 미국 주식시장 3대 지수가 상승하면서 끝났습니다. 어제도 하락했지만 스몰 캡은 올랐는데 오늘 연속 스몰 캡이 두 번 올랐고요. 추세적으로 아래로 내려가던 건 일단 멈춰선 것 같고, 잭슨홀에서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어떤 형태로 발언을 할지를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가 쪽은 또 오펙에서 경기 수축이나 이런 거 위협성 때문에 생산량을 줄이겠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다만 구리는 경기 수축 방향 쪽에 좀 더 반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 상승했던 강도가 떨어지고 다시 하락으로 돌아섰거든요. 채권 수익률은 계속 밀고 올라가고 있고 10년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강도가 떨어지고 있긴 합니다. 장단금리는 다 역전이 됐고, 다만 이 3개월 국채 수익률과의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진 않았는데 6개월 국채 수익률하고 보면 이것도 10년 국채 수익률하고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습니다. 이 3개월 국채 수익률이 기준금리하고 상관관계가 밀접하기 때문에 일단 시장 자체 내에서는 지금 그 장단기 금리는 역전된 상황이고 정책금리하고만 역전이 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프레드로 놓고 보면 지금 시장에서는 경기 정점 부근에 와 있다라고 하는 시그널들을 강력하게 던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어제도 뉴스 보도를 보여드렸지만 그 미국 처음으로 이제 모기지 업체가 파산을 했죠. 금리 인상이 결과적으로 차입비용 상승을 야기하게 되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견디지 못하는 영역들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리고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줄어들어 버리면 은행 입장에서는 NIM, 순이자 마진이 거의 없어지거나 역마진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출을 안 하려고 하죠. 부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어제 이제 대출 태도도 강화되는 형태로 가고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전반적으로는 경기 수축 국면으로 가고 있다라고 신용 영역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계와 기업 간의 그 뭐 소비 생산, 투자, 고용 이 측면에서 고용 부분이 약간씩 들리고 <laughs> 경기 수축으로 가고 있다는 부분이 약간씩 보이고 있는 거고, 이제 소비 생산 투자 쪽이 아직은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영역도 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장, 한국장이 바로 좀 전에 시작됐거든요. 어제 0.5인가 올랐나요? 예, 마이너스까지 들어갔다 다시 플러스로 끝났는데 오늘 0.56 올랐고, 요 동향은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면 아직도 한국 주식을 안 팔고 있거든요, 코스피 지수를. 근데 이제 이 영역이 어디나 찾기는 애매모호하긴 <laughs> 한데, 7월 들어서, 그러니까 8월 조사되고 8월 들어서 조사하는데 CSI가 반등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떨어지는 게. 그 다음에 BSI도 반등했거든요. 아마도 이 두 부분의 심리지수가 반등하는 게 시장을 좀 떠받쳐주는데 긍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합니다. 하지만 추세적으로 글로벌 경제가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반응은 일시적 반등이라고 보셔야 될 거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환율 얘기인데, 우리나라 환율은 1500을 찍을 거라고 <laughs> 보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 수축이 진행돼서 이제 내년에 경기 수축이 거의 100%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급락할 때 환율은 더 많이 올라가서 1500대를 찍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지금 엔화거든요. 이게 파란색이 원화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캔들 차트하고 지금 섞여 있는데 이게 유로화인데, 원래 유로화는 그 유로를 기축통화로 그러니까 기준통화로 하고 달러를 표시통화로 하는데, 이거는 좀 뒤집어서 우리가 보기 편하게 달러를 기준통화로 하고 유로를 표시통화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전부 다 달러 가치 대비 하락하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달러 인덱스, 이 캔들 차트 달러 인덱스거든요. 이 달러 인덱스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환율 투자를 엔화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논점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엔화가 유로하고 큰 편차로 급격한 변동성의 방향의 변동성을 보이진 않아요. 다만 유로는 지금 기준금리 조작을 하기 시작했죠. 지난번에 0.5인가 올렸죠. 근데 일본은 기준금리 조작 자체를 포기했거든요. 그래서 단기 채권하고 장기 채권의 목표 타겟을 가지고 통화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긴축 통화정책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환율이 이렇게 벌어진 것만큼 빨리 떨어지겠느냐, 그러니까 엔화가 빨리 강세가 되겠느냐, 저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벌어진 강도, 이게 지금 글로벌 금융, 아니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환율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해놓은 거거든요. 이 벌어진 강도를 확 줄여가지고 엔화 강세가 속도가 빨라서 이 벌어진 것만큼 차익을 얻어낼 수 있겠느냐, 저는 그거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 시점에서, 이 상단 시점에서 떨어지는 강도는 비슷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를 안 사겠다라고 하면 엔화를 사느니 유로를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중국은 지금 시장이, 그러니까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완전히 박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보여드렸죠. 기준금리를 쭉 내리고 그 다음에 부동산 관련된 긴급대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2% 가까이 상해지수가. 이거는 투자자들이 그 정부 정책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공격적으로 똘똘 뭉쳐서 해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강력할까 말까. 왜냐하면 유럽 쪽이 흔들흔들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런데 중간중간에 자꾸 지금 코로나, 제로 코로나 이런 짓거리를 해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 문제로 인해서 서방하고 중국이 좀 부딪혀 있죠. 그리고 서방 쪽에서 자꾸 이탈하고 있죠. 중국 쪽에서, 그 중국 쪽에 있던 기업들을. 그런 것들이 중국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PB분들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중국 시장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고, 완화를 한다 하더라도 주식시장이 나홀로 상승세를 보이지 못할 겁니다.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상승세를 보이다가 나중에 다 붕괴될 때 같이 떨어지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정책을 강력하게 로드맵을 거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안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주택시장이 이제 영향을 미치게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기사 먼저 볼까요? 미국 주택가격이 3년 만에 첫 번째 하락이 돼 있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거든요. 모기지 업체 파산이 나온 거는 뭐 최악으로 가장 경영을 공격적으로 했던 모기지 업체가 파산을 했겠죠. 주택가격이 이제 이렇게 흘러내려가기 시작하면 이제 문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home equity loan이라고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이외에 나머지 그 여유분을 가지고 소비자 대출을 쓰는데, 집값이 하락하게 되면 이 소비자 대출을 max로, home equity loan을 max로 쓰고 있던 사람들이 연체를 야기할 수 있어요. 주택가격 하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담보를 요구할 거고, 담보 요구를 못하면 주택을 차압을 하게 될 거고, 경매로 나올 거기 때문에 아직은 우려할 상황은 아닌데, 점진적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이게 그러면 서브프라임 모기지와 같은 문제를 야기하겠느냐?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보다는 일단 주택가격이 이렇게 하락한다는 거는 가계의 소비 영역에 한계점이 몰린 사람들의 소비 영역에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미국 경제의 주름살을 만드는 요소들로 작동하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가격 하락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의 모니터링보다는 그 대출, 어제 보여드렸던 모기지 관련 업체들, 대출 업체들의 파산이 그 상당히 많은 숫자들로 늘어나는가, 이 부분이 모니터링 대상입니다. 그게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금융시장에 금융기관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서브프라임과 같은 문제의 우려가 있겠지만, 그렇지 이렇게 가격 하락만 가지고는 그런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지금 유럽이 좀 안 좋거든요. 여기 보면 유럽 보면 이제 중국, 러시아, 그러니까 독일의 속보치 제조업하고 서비스업이 나오는데 둘 다 수축 국면에 있습니다. 물론 제조업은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긴 하거든요. 기대치보다 높이 나오는. 이 서비스업이 지금 아래로 계속 내리꽂고 있거든요. 유럽 전체로 놓고 보면 제조업 이미 경기 수축 국면에 들어갔다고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업은 아랫방향으로 계속 내려가서 수축 국면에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유럽 전체로 놓고 보면.
미국도 간당간당 하고 있긴 한데 다른 영역을 보면 이건 미국 주택 신규 주택 판매 계속 감소되는 걸 보여주는 거고, 이거는 잠정 위에 있는 건 잠정 주택 판매를 계속 보여주는, 이건 신규 주택 판매고, 요게 어디 갔냐? 어? 아, pending sale이 YOY로 나와서 제가 지웠군요. 이거거든요. Pending sale. 계속 전월 대비 감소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신규 주택 잠정 주택인데 둘 다 안 좋아요. 여하튼 지금 현재 월스트리트 저널 이게 보면 뉴즈원 기사 박현기 기자께서 올리셨는데 8월 24일 기자입니다. 세계 경제 침체 경고등이 잇따라 켜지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경제 지표로 놓고 보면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유럽의, 아니, 독일의 가동률이거든요. 가동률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유로일의 전체 가동률이거든요. 가동률이 올라가지 못하고 약간씩 밑으로 밀리고 있죠. 이거 프랑스입니다. 그리고 리테일 세일 놓고 보면 이거 리테일 세일 유럽 쪽에 이 최종적으로 발표가 최신인 걸로 나열한 거거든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직전보다 감소세가 덜하긴 했지만 <laughs> 전년 동기 대비로 마이너스 3.4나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덴마크, 독일은 마이너스 8.8로 줄어버렸죠. 6월 달에. 그러니까 지금 소매 판매나 이런 것들도 안 좋고 가동률도 지금 안 좋아요. 이 리테일 세일 전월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이것도 최신판 증감을 이렇게 나열해 봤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하긴 했지만 다른 얘기예요. 독일 같은 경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됐죠. 유럽 전체 유로연합으로 놓고 보면 마이너스 1.3 감소, 제로에서. 그래서 유럽 쪽이 지금 그 소비자 지출, 그러니까 소비자 그 가계의 소비나 혹은 기업의 가동, 혹은 생산 이런 부분들이 좋지 않은 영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이거 동아일보 기사인데 8월 24일자 세계 최대 화학기업도 공장 멈출파 러시아 가스 차단 직격탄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러시아가 겨울철에 난방이나 지금 현재 이제 8월 말에도 9월 초까지 뭐 2, 3일인가요? 가스 중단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가스 가격이 급등했는데, 결과적으로 겨울에 난방의 문제가 아니고 기업이 공장을 못 돌리게 될 겁니다. 유럽 쪽이. 그러면 이렇게 지금 탄력을 잃고 있는 유럽에서 경기 수축의 압력이 세지게 될 거예요. 미국은 아직 잘 버티고 있습니다. 미국 보면 신용 부분에서 미국이 현재 문제가 경기 정점 언저리에 있다라고 문제가 야기되고 있긴 하지만, 이거는 제조업의 신규 주문 쪽이거든요. 보시면 전체 신규 주문이고, 요게 이제 내구재, 이게 이제 소비재인데 잘 보시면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 시기나 IT 버블 때나 이건 이제 글로벌 금리도 이제 끝자락까지 올라갔었고, 이거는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쭉 추세적으로 <laughs> 내려와서 그 소비와 <coughs> 가계와 기업 간에 서로 주고받는, 그러니까 소비를 하면 이제 기업들이 주문을 하겠죠. 생산 주문을. 그런 것들이 이제 활력을 잃었었는데 지금은 그런 활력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두 개가. 요거는 앞에 보셨던 것처럼 그냥 전체 지수고. 근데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도 떨어지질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 보시면 그 가동률도 추세적으로 아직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신용 부분에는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급격하게 금리가 올라와서 스프레드가 줄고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가. 하지만 가계와 기업 간의 소비나 이런 영역에 대해서는 아직 추세적으로는 이렇게 밀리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은 현재로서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경제가 향후에 경기 수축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 거기에 빠진다 하더라도 미국이 가장 탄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것 때문에 환율도 상대적으로 달러 인덱스는 버티고 있고 다른 쪽은 깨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중요한 건 이제 이 경향신문 기사고 박효희 기사 8월 24일 날 올리셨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도네츠크하고 크림반도를 모두 다 찾겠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거든요. 미국은 계속 여기다가 군비를 지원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겨울에 그 러시아의 푸틴이 에너지를 가지고 화작질을 쳐서 유럽 경제를 쓸어내려가게 만들 것 같고, 거기에 주식시장이 반응해서 경제지표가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 주식시장이 한 번 더 세차게 반등했던 걸 다 까먹고 밑으로 밀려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추가적인 액션이 발생할지 안 할지를 좀 봐야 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내년도 이제 정말 빠르면 곧 정점 반등이 끝나고 흐물흐물 밀려 내려갈 수도 있고요. 겨울철에 푸틴이나 혹은 코로나 문제가 꾸역꾸역 잘 넘어간다 하더라도 내년도 봄 정도 되면 최종적으로는 정점을 찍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그 원흉은 지역으로 놓고 보면 유럽일 것 같아요. 유럽이 경기 수축에 쓸려 내려가는 것, 그걸 이제 다른 영역이 못 버티고 받쳐주지 못하고 같이 따라 내려가는 이 형태로 발생하게 될 거고, 그 사이에 주택가격이나 이런 게 급격히 내려가서 뭐 트리거로 작동하는 무엇인가, 뭐 코로나 때 있었던 뭐 그 베어스턴스 파산 CDO가 야기시켰던 뭐 그런 문제라든가, 혹은 리먼 파산했던 CDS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는 야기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다만 그렇게 흘러가는 과정 중에 미국의 모기지 업체들이 계속 파산이 일어나는지를 좀 주요하게 모니터링 해야 될 것 같고, 그 모기지 업체의 파산이 공격 확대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 그게 이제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력은 좀 더 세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리거로 작동할 수 있는 게 수면에 전혀 없다가 모기지 업체가 파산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오는 것 정도면 이거는 트리거로 작동할 수 있는, 아직은 안 보이지만 수면 위에 꼭 큰 그 빙산의 일각처럼 살짝 올라온 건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금융시장 영역 중에서 그 기업체 관련된 금융 관련 기업체 파산이 미국 쪽에서 공격적으로 커지는지 이 부분들을 잘 모니터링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요번에 0.5를 올린다고 얘기를 할지 0.75를 올린다고 얘기할지 정확히 구분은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데 0.75로 올린다고 한다 하더라도 일정 부분의 변동성을 좀 더 보이고 마무리를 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다만 0.5 정도로 완화를 시켜서 발표를 한다면 원래 예측되던 것처럼 지금 0.75 쪽으로 베팅이 강해지고 있는데 0.5 쪽으로 얘기가 나오면 시장은 조금 더 <laughs> 머리를 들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시점이 되면 현금 포지션을 많이 확대하는 게 좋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